자, 펩트론의 주가가 수요일에 무려 마이너스 8%나 떨어지면서 그동안 좀 잘 버텨주나 싶었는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하락이 나온 상황이에요. 그래서 펩트론 주주분들이 상당히 당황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 한참 치고 올라가도 부족할 펩트론이 왜 여기서 꺾이는지 이 사건의 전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확실하게 기술 이전 소식도 없이 주가가 한 차례 올라온 상황에서 과연 여기서 어떠한 작전들이 펼쳐지고 있는지 여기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 이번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지금 상황이 시장 자체가 갑작스럽게 또 1% 정도 하락을 하면서 약세를 보이는 시장이었습니다. 지금 휴장을 앞두고 관망세로 돌아섰다라고 보고 있는데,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펩트론의 8% 하락은 상당히 어이가 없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강한 하락이 나왔단 말이에요. 지금의 하락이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데, 자, 펩트론은 제가 장기적 전망과 단기적 전망을 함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일단 장기적 전망을 말씀드리자면 펩트론은 40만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만한 종목이다. 제가 이 이야기는 기존의 펩트론 영상을 찍으면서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고, 그만큼 펩트론이 앞으로 나올 만한 호재가 크기 때문에 특히나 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일라이릴리랑 계약을 맺고 나서 이제 본격적인 기술 이전이 나오게 되면은 그때는 잡으려고 해도 못 잡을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갑자기 급등을 했을 때 일라이릴리랑 어떤 소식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찌라시가 돌기 시작을 하면서 주가가 올라왔었죠. 근데 지금 그 찌라시가 나오지 않고 찌라시가 뉴스가 되지 않으니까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단기적으로 실망 매물들이 나왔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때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좋았기 때문에 많은 기대감을 갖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실망 매물이 나오게 되면서 주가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는 보고 있어요. 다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장기적 전망으로 봤을 때는 아무 이상이 없는 타점이고 오히려 이렇게 떨어지면은 물량을 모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던 게 펩트론은 지금 이 구간에서 물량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올라가다가도 멈춘 이유가 있고 지금 여기서 실망 매물이 좀 강하게 나오고 있는 이유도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자, 이런 내용들은 제가 기존의 영상을 통해서 미리 말씀을 드린 내용이기 때문에 그동안 영상을 잘 따라오신 분들은 지금의 상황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 자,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세력들의 장난질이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일종의 찌라시가 나온 이후에 주가를 급등시키고 여기서 물량들을 털어낸 다음에 가려고 하는 이유인데, 제가 기존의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9만원 이하면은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되는 시점이었어요. 그러니까 9만원 구간에서 계속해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버티고 있었는데 세력들이 9만원 정도에 모아갔기 때문에 지금 이런 사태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좀 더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일종의 흔들기를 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3월 15일 시점에 이때 매수에 들어가셨던 분들, 9만원 이하로 매수하셨던 분들은 지금 2배 넘는 수익을 이미 보셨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놓치고 뒤늦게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당연히 펩트론이 한동안 횡보하면서 움직이니까 여기에 대해서 믿음감이 떨어지고 지켜만 보신 분들이 정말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진짜 안타까웠는데, 자, 결국에 어떻게 돼요? 제가 이야기했던 대로 9만원 이하로 모아갔던 사람들은 큰 수익을 볼 수 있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뿐만 아니라 매도 타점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게, 제가 12일 전에 영상을 찍었을 때 말씀을 드렸던 게 다음 주가 걱정된다, 이게 진짜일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 영상 내용을 보시면은 4월 19일에 올렸던 영상이에요. 자, 그동안의 세력들의 패턴을 봤을 때 이 정도 되면은 세력들이 최소한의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구간이다. 지금 확실하게 뉴스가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찌라시만 돈 상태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세력들이 매수세가 들어올 때 오히려 던지면서 이렇게 상승을 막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지금 또 흔들어주고 있는 이유가 그동안 9만원권에서 더 이상 물량을 모아갈 수 없게 되니까 한 차례 이렇게 주가를 올렸던 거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흔들어 준 다음에 다시 한번 올리려고 하는 계획이란 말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락하는 거에 그냥 정확한 의미를 알지 못하고, 아, 이 종목 끝난 거 아닌가, 안 좋은 뉴스 나온 거 아니냐, 이런 불안감 때문에 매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제발 당하지 마시라고, 세력들한테 더 이상 당하지 말고 오히려 세력들의 물량을 뺏어오는 세력 털기를 진행하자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언제까지 맨날 개미 털기 당해야 됩니까? 세력들의 움직임이 이렇게 뻔히 보이는데 이걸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괜히 제가 앞으로 40만원까지 간다라고 하는 종목을 여기서 매수하라고 해놓고선 고작 요거 먹고 나오라고 하겠습니까? 세력들이 흔들어줄 거 뻔히 보이니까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세력들이 흔드는 이유는 분명해요. 자, 우리가 빨래를 털 때 어떻게 털어야 잘 털리나요? 빨래를 그냥 들고 있어서 여기서 탁탁 두들기기만 해서는 잘 빨래가 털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위아래로 흔들어 줘야지 그때 먼지가 더 잘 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더 이상 먼지가 나오지 않으니까 위아래로 흔들려고 하는 거고, 기대감을 줬다가 실망감을 줬을 때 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용하고 있는 게 세력들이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세력들이 괜히 매도하는 게 아니다. 일종의 차익 실현 구간이 왔기 때문이다. 세력들의 차익 실현 구간이 어디냐? 일단 세력들의 평단가 대비해서 얘들은 보통 2배 이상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해요. 왜냐? 그 전까지는 남는 게 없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그냥 한 사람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집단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이 선수가 있고 쩐주가 있고 주포가 있단 말이에요. 이들이 전부 다 같이 수익을 나눠 갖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평단가 대비 2배 이상은 올라가야지 그때 남는 게 있다라는 거지, 아니면 시간 들여서 돈 들여서 이렇게 매집을 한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되는 게, 세력들이 작업을 하고 있는 이유는 앞으로 펩트론이 나올 만한 호재들이 많고 그만큼 먹을 게 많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물량들을 모아가려고 이런 짓을 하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세력들한테 당하지 말고 우리가 오히려 세력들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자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영상을 찍어도 잘 못 따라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9만원 이하로 매수해라 대놓고 이야기했음에도 세력들이 모아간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숟가락을 아직도 못 얹으신 분들, 그리고 매도 타점을 이렇게 먼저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막연한 기대감으로 갖고 계셨던 분들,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 타점을 잡기 어렵다 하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매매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실시간으로 문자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제 번호로 펩트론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이 수익을 여러분들의 주머니로 고스란히 챙겨 가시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펩트론은 40만원, 이것도 최소한으로 잡은 거예요. 일라이릴리랑 계약이 뜨고 나면은 40만원이 뭡니까? 사실 그 이상도 올라갈 수 있겠지만 저는 일단 40만원까지는 바라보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대처를 해 나갈 예정입니다. 자, 기존에도 제가 유상증자 상황을 활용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이 매매 타점들을 잡아드렸었는데, 자, 실제로 제가 기존에 10월 7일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펩트론을 5만원 이하로 매수해라, 매도가 10만원 이상으로 잡아드렸었고, 유상증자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실망하고 계실 때 저희는 오히려 강하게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10월 7일이라고 하면은 바로 이때 시점이잖아요. 이렇게 5만원권에서 펩트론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 그리고 10만원 이상이면은 이미 2배 정도 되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이때 당시에 저희 구독자분들 중 한 명이 아, 펩트론으로 수익 잘 먹고 나왔다, 감사하다라고 인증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자, 이렇게 100만원 들어가서 100만원 벌고 나왔다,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실제로 자신의 계좌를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도 제가 9만원에 잡아드려가지고 18만원에 팔고 나오신 분 인증 문자 한번 보내주세요. 이렇게 저희 채널은 저희 구독자분들과 실질적으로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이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모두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펩트론 매매 타점들 함께 잡아가실 분들은 제 번호로 펩트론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여러분들이 펩트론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칠 일은 없겠죠. 물론 펩트론은 가만히 들고만 있어도 돼요. 여기 9만원에 매수하신 분들은 앞으로 크게 오르겠거니 하고 계속 들고 가도 좋은데, 저는 좀 더 효율 높게, 그러니까 복리의 효과를 제대로 누려보고자 최대한 싼 가격에 산 다음에 매도 타점 한번 잡고, 그리고 다시 한번 매도 타점을 잡아가면서 이런 구간에 있는 차이까지 노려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야말로 싹싹 긁어먹으려고 매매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는 거니까 저와 함께 펩트론으로 제대로 긁어 드실 분들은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기셔가지고 우리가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보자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010-7425-0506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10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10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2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7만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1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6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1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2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6배가 아니라 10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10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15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